호연이 안녕하세요. 호연이 오늘 만든 작품 설명 좀 해주세요.
일단 자판기를 만들었어요.
네, 자판기를 만들었어요.
네. 영어하고 한글 버전을 두 개 있어요.
응, 응. 계속 해주세요.
하고 아직은 그 프로토타입이어서 그 천 원 안 되고 백 원 안 되고
어, <laughs> 어. 프로토타입이어서 안 되는 게 아닌 것 같은데? <laughs>
만 원도 만 원만 돼요.
응.
하고 아직 콜라밖에 없어요.
오, 이 콜라를 누르면 요렇게 콜라가 뽑혀서 밑에 나오는 거죠. 어, 어떤 점이 제일 마음에 들고 어떤 점이 좀 아쉽나요? 어떤 점이 제일 좋아요? 마음에 드는 점이 뭐예요?
재밌었어요, 만들면서.
재밌었어? 만들면서 어떤 부분에서 기여를 했어요? 호연이는? 아, 기여라는 말이 좀 어렵나? 어, 어, 여기서 이 작품에서 어떤 역할을 했어요?
저는 아이디어 만들었고 영어 부분은 다 만들었어요.
어, 어, 어. 음, 조금 아쉽고 보완할 부분 있을까요? 아쉬운 부분? 더 추가하고 싶은 부분?
천 원하고 오백 원을 이 되게 하면 될, 아니 천 원만 되게 하면 될, 네.
어, 어. 천 원하고 오백 원이 되게, 천 원만? 아, 오백 원은 돈도 아니야? 아, 돈 아니야? 그러면 우리 천 원 추가하는 거 숙제로 하는 거 어때?
그냥 재미로 는 거. 네.
아, 좋습니다. 오늘 수고 많았어요, 호연이.
네.
안녕, 다음 주에 봐. <laughs>